342장입니다. 342장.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쳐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한 장 더 하겠습니다. 216장. 216장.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머리 숙여서 주님께 하는 말 남으어 주님께 바치리까. 지금도 날 위해 간구하심 이 옅은 믿음이 아옵나니 주님의 참사랑 고맙고 놀라워 찬송과 기도를 쉬지 않네. 주님의 십자가 나도 지고 신실한 믿음과 마음으로 형제의 사랑과 친절한 위로를 네게나 베풀게 하옵소서. 만가지 은혜를 받았으니 내 평생 슬프나 즐거우나 이 몸을 온전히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를 구원해 주시고 선한 목자 되셔서 언제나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 미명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모두의 마음을 주장하셔서 우리가 진실하고 겸손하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이름을 부르며 또 우리의 사정, 형편을 아뢰 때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게 하시고 거룩하신 기쁨을 얻게 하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되도록 이 시간 역사하여 주옵소서. 코로나19로 여전히 예배와 교육이 제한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때 우리 모든 성도들 심령을 말씀과 성령으로 주장해 주심으로 아무도 시험을 만나 흔들리는 사람 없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하여 사오니 오늘 시험의 날 깨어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시는 지혜로 넉넉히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험을 인해 오히려 세상에 빼앗기고 살았던 우리의 마음이 또 우리의 눈이 온전히 하늘을 바라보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기장교회가 초대교회처럼 정말 모이면 온 교회가 함께 기도하기를 더 힘쓰게 하시고 기도하고 말씀 배우는 가운데 강력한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서로를 뜨겁게 사랑하는 교회 되게 해 주옵소서. 믿는 자가 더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주께 받은 은사를 따라, 각양 은사를 따라 서로를 사랑하고 섬기는 거룩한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낙심 중인 성도들 붙잡아 주옵소서. 어려움 만난 성도들 도와주옵소서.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 굳센 믿음 위에 서게 해 주옵소서. 우리 연세 많은 성도님들 하나님, 정말 영육간에 강건하게 오래 살아서 후배들을 위해 기도하고 정말 믿음의 사람들을 걸어가는 아름다운 모습이 무엇인지 후배들에게 보여줄 수 있도록 우리 연로한 어르신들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성령의 능력을, 사랑의 위로를 경험하는 우리 교회 모든 성도 공동체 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새벽에도 불러주신 하나님, 정말 기도할 수 있도록 성령님이 기도의 영이 되셔서 이 시간 우리 마음속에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역대하 31장입니다. 역대하 31장 1절에서 10절, 1절로 10절 먼저 교독합니다. 이 모든 일이 끝나매 거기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나가서 유다 여러 성읍에 이르러 주상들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들을 찍으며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온 땅에서 산당들과 제단들을 제거하여 없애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각각 자기의 본성 기업으로 돌아갔더라.
히스기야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관계를 정하고 그들의 관일에 따라 각각 그들의 책임을 행하게 하되 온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며 여호와의 성문에서 섬기며 감사하며 찬송하게 하고
또 왕의 재산 중에서 얼마를 정하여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번제, 곧 아침과 저녁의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의 번제에 쓰게 하고,
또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무리를 지어 그들에게 여호와의 율법을 힘쓰게 하라 하니라.
왕의 명령이 내리자 곧 이스라엘 자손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꿀과 밭의 모든 소산에 첫 열매들을 풍성히 드렸고 또 모든 것에 십일조를 많이 가져왔으며,
유다 여러 성읍에 사는 이스라엘과 유다 자손들도 소와 양의 십일조를 가져왔고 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별하여 드린 성물 십일조를 가져왔으며 그것을 쌓아 여러 더미를 이루었는데
셋째 달에 그 더미들을 쌓기 시작하여 일곱째 달에 마친지라.
히스기야 왕백들이 와서 쌓인 더미들을 보고 여호와를 송축하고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축복하니라.
<clears throat> 히스기야가 그 더미들에 대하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물으니,
사독의 족속 대제사장 아사랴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백성이 예물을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 시작함으로부터 우리가 하게 먹었으나 남은 것이 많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에게 복을 주셨음이라. 그 남은 것이 이렇게 많이 쌓였나이다.
20절, 21절 같이 보겠습니다. 20절, 21절 시작. 히스기야가 온 유다에 이같이 행하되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였으니 그가 행하는 모든 일 곧 하나님의 전에 수종드는 일에나 율법에나 계명에나 그의 하나님을 찾고 한 마음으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아멘. 과거 어려웠던 시절, 그래도 가을 추석만큼은 먹을거리 또 인심도 풍족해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그랬지요. 오늘 역대하 31장을 읽으면 그런 마음이 듭니다. 우리 신앙 여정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영적으로 개혁과 부흥이 절정에 이르렀던 히스기야 시대만 같으면 되겠다, 그런 마음이 드는 놀라운 역사가 오늘 역대하 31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온 백성이 한 마음이 되어 율법이 정한 한 주를 넘어 또 7일을 더 아주 갑절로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그러면서 왕과 제사장 또 온 백성 모두가 정말로 은혜 속에 푹 잠겨버렸습니다. 풍성한 제사, 풍성한 감사, 풍성한 기도, 풍성한 가르침으로 온 백성들이 하나님 주시는 넘치는 기쁨 속에 잠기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두 배로 지킨 유월절을 통해 넘치는 은혜를 받은 왕과 백성들은 이제 그 받은 은혜를 가지고 이전과 다른 차원의 삶을 살기 시작합니다. 먼저는 하나님 싫어하는 모든 것을 제거합니다. 버립니다. 그동안 그렇게 선지자들이 꾸짖어도 버리지 못했던 것들을 두 배의 유월절을 지키면서 은혜 받은 백성들이 스스로 버리기를 시작합니다. 오늘 1절 보시면 갑절의 기쁨과 축복의 유월절이 끝난 다음 모든 백성은 곧장 집으로 돌아가지 않고 여러 유다 성읍들을 돌면서 하나님 싫어하는 우상들을 다 깨뜨리고 찍어냅니다. 유다 성읍만 아닙니다. 그 다음은 이때는 이미 앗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망했거든요. 망한 북이스라엘 여러 지파들의 땅까지 다니면서 산당, 제단들 전부 다 제거합니다.
백성들이 북이스라엘 땅까지 가서 우상을 제거하되 특별히 산당까지 제거한 것은 저들은 하나님 싫어하는 모든 것을 제거하려 했다는 것을 뜻합니다. 히스기야 시대 이전에도 정직한 왕들이 우상을 제거한 일이 들어 있었지만 산당까지 제거한 왕은 다윗 이후에 처음입니다. 그런데 지금 히스기야 시대의 백성들은 예루살렘 성전이 아닌 곳에서 율법과 다르게 드려지는 거짓 제사의 장소, 산당들까지 다 없애버림으로 그야말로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땅에 우리 삶에 단 하나도 남겨두지 않겠다. 몰라서 무지해서 남겨두는 것이 있을지는 몰라도 아는 이상은 하나님 싫어하는 모든 것을 제거하겠다. 이런 자세로 그야말로 모든 악을 철저하게 제거해 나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것이 정말 은혜의 힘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감동을 받으면 하나님 싫어하는 모든 것, 우리의 행실만 아니라 근본적으로 우리 마음이 문제지요. 우리 마음에 하나님 싫어하는 모든 것을 버리고 싶고 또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갑절의 유월절을 지킨 히스기야 시대 이 백성들의 마음을 은혜로 감동하셨던 우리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 싫어하는 모든 것을 버리게 하셨던 하나님이 오늘 우리 시대에도 우리 모두의 마음을 정말 감동해 주시기를, 우리가 늘 은혜 속에 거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것입니다. 율법이 명한 것보다 두 배로 유월절을 지키면서 한량없는 은혜를 받은 이 왕과 온 백성들은 이제 하나님 싫어하는 것을 제거한 데서 끝내지 않습니다. 거기서 멈추지 않고 이 놀라운 은혜 속에 계속해서 은혜 속에 살아가기 위해서 한 마음으로 또 헌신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2절로 10절을 보시면 먼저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의 반열, 그 질서를 세웁니다. 제사장이 제자리로 돌아갔다 그 말입니다. 이전에는 제사장이 제자리에 본인들도 있으려고도 안 했고 또 있을 수 있는 형편도 아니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제사장들도 본인의 자리로 돌아가고 또 제사장들이 본인의 일에 충실할 수 있는 모든 일을 준비도 하게 됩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의 반열이 세워져야, 제사장 레위인들이 자기 자리에 서야 지속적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또 백성들은 레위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배움으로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율법이 명한 대로 성전에서의 섬김, 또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르치는 일에 전념하려면 재정 문제가 해결되어야만 합니다. 이에 제일 먼저 히스기야 왕이 먼저 헌신합니다. 왕의 재산에서 매일 아침 저녁에 드리는 제사, 매주 안식일에 드리는 제사, 매월 초하루에 드리는 제사, 그리고 1년에 크게 세 번, 작게는 좀 더 몇 가지가 있는데 크게 세 번 율법이 정한 절기들의 제사를 위해 필요한 모든 제물을 히스기야 왕이 자기 사유재산에서 헌신합니다. 그렇게 왕이 헌신하면 하니까 4절에 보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백성들이 이 헌신에 함께 동참합니다. 제사에 쓰일 제물은 왕이 헌신했고, 이제 예루살렘 거민들은 성전에서 섬기는 제사장과 레위인의 음식, 레위인의 몫을 율법대로 헌신합니다. 모든 소산의 첫 열매와 11조를 풍성히 드렸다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6절 보시면 예루살렘 거민만 아니라 이제 유다 성읍에 흩어져 사는 모든 백성이 예외 없이 이 거룩한 헌신에 동참합니다. 저들은 제사장과 레위인을 위한 11조를 가져왔고, 또 하나님께 거룩하게 바치는 성물들의 모든 11조를 가져왔다 그랬습니다. 이렇게 왕과 예루살렘 거민은 물론이고 온 유다 백성이 헌신하는데 7절에 보시면 7절 눈으로 한번 보십시오. 셋째 달에 그 더미를 쌓기 시작해서 셋째 달에 드리기를 시작해서 일곱째 달에 마쳤다 그렇게 말합니다. 구약 이스라엘 달력은 오늘 우리와 좀 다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면 쉽습니다. 구약 이스라엘 달력에서 7월은 오늘 우리로 생각하면 12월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7월은 12월로 생각하면 오히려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셋째 달은 뭐냐면 이스라엘 달력의 셋째 달은 밭의 첫 소산을 거두는 맥추절에 해당되는 달이고, 일곱째 달은 모든 곡식을 거두어 저장하는 장막절, 추수감사절, 연말에 해당되는 달입니다. 따라서 셋째 달에 시작해서 일곱째 달까지 11조와 첫열매의 성물을 가져왔다는 말은 저들은 율법이 명한 온전한 헌물과 11조를 다 드렸다. 농경사회에서 첫 열매를 드리는 맥추절에 드리기 시작해서 곡식을 마지막으로 거두은 추수감사절까지 드렸으니까 다 드린 것이죠. 그래서 온전히 드렸다. 바로 그게 셋째 달에서 일곱째 달입니다. 이렇게 넘치는 은혜로 그야말로 백성들이 왕으로부터 시작해서 모든 백성이 넘치도록 기쁨으로 자원함으로 헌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8절로 10절에 보면 이렇게 넘치는 은혜 속에 넘치는 헌신이 또 어떤 결과를 가져왔는가? 왕과 방백, 모든 백성이 기쁨이 넘쳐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었고 서로를 축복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풍성한 복을 주심을 인해 감사하였고 만족하였고 먹고도 남는 것을 인해 즐거워하였고 서로를 섬겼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월절을 두 배로 지킨 일부터 이 10절 말씀까지를 정리해 보면 이렇게 됩니다. 풍성한 예배, 두 배의 유월절을 지켰다 했죠. 풍성한 유월절, 그것이 풍성한 은혜를 주었고 그 풍성한 은혜가 풍성한 헌신을 하게 했고 그 풍성한 헌신이 오히려 더 풍성하고 지속적인 기쁨, 그 기쁨 속에 모든 공동체 백성들이 살아가게 만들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우리 신앙생활이 히스기야 시대만 같다면 정말 더 바랄 것이 없는 그런 넘치는 은혜의 시대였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11절로 19절은 온 백성들이 즐거이 드린 모든 예물을 조금도 헛되이 남용되거나 오용되거나 버려지지 않도록 잘 관리되도록 제도를 잘 만들었다, 그런 뜻이고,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이 내용은 오늘 댁에 가셔서 한번 읽어보시기 바라고, 마지막으로 20절, 21절 조금만 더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오지요. 히스기야 왕이 온 유다 땅에 하나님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을 행하는데 하나님의 성전에서 수종드는 일, 성전에서 수종드는 일, 곧 예배지요. 예배는 꼭 제사만 있는 게 아닙니다. 제사를 비롯해서 성소 안에 진설병을 올리고 그 다음에 등잔에 불을 켜고 향을 사르고 이 모든 거 다 포함합니다. 여하튼 성전에서 섬기는 모든 예배는 물론이고 그 외에 다른 율법과 계명에 있어서도 그렇게 했다. 성전에서의 섬김, 즉 예배에서만 아니고 다른 율법과 계명도 그랬다. 다른 율법과 계명이 뭡니까? 핵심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 이웃을 사랑하는 일, 사람을 사랑하는 일, 그 바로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도 그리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한마디로 히스기야 왕이 예배에 있어서도 삶에 있어서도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했다, 그런 말입니다. 그렇게 예배와 삶이 서로 모순되지 않고 하나가 되어서 예배가 삶이고 또 삶이 예배가 되어서 하나님 보시기에 모든 면에 선하게 살아감으로 하나님이 그를 형통하게 하셨다, 그렇게 오늘 말씀이 결론 맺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도 예배와 삶이 모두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해서 정말 우리 평생에 풍성한 예배, 풍성한 은혜, 풍성한 헌신, 풍성한 축복, 풍성한 기쁨, 정말 하나님 주시는 넘치는 은혜 속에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들, 또 우리 교회, 한국교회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이 시간 기도할 때 받은 말씀 생각하면서 정말 히스기야 시대처럼 우리의 예배가 살아나게 하시고, 예배가 살아남으로 우리 삶이 또한 하나님 말씀 위에서 거룩한 삶이 살아나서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되고 예배가 삶이 되어 우리가 온전해서 참 이 시대에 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우리는 살아가는 평생 하나님으로 인해 기쁘고 즐거워하면서 힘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받은 말씀 생각하며 기도하시고, 내일 주일 예배 위해 기도하시고, 코로나19 시험을 인해서 아무도 낙심하는 사람 없도록 특별히 시험을 만났을 때 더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한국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그 외에 낙심한 성도들, 시험을 만난 성도들, 또 여러 가지로 어려움을 당한 성도들, 우리 성도들 생각하면서 또 기도해 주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주님 이름 부르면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오늘 히스기야 시대 백성들이 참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얼마나 부요했는지, 얼마나 은혜가 충만했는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시대가 또한 이 시대에, 히스기야 시대에 그 아름다운 부흥을 회복하고 우리도 그 부흥을 맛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풍성한 예배, 풍성한 은혜, 풍성한 헌신, 풍성한 기쁨, 풍성한 축복, 하나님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기도하는, 감사하는 참 그런 넘치는 은혜가 오늘 우리 시대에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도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시대에도 부흥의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시대에도 다시 한번 하나님으로 인해서 온 교회가, 모든 하나님의 교회가 거룩해질 수 있도록 주의 은혜 위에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